육아 필수템을 소개하는 영상입니다. 삼성 비데, 칫솔 살균기, 학습 완구 등 다양한 육아용품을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삼성 디지털 비데 SBD-837로 더욱 상쾌한 일상을 경험하세요. 저소음 수압 펌프와 쾌변 기능으로 편안함을 드립니다. 어린이 무료 설치 혜택과 25만 8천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아이들의 수학 실력 쑥쑥 이지드로잉 어린이 학습기로 숫자와 연산을 쉽고 재미있게 배워봐요. 초등 수학, 구구단도 문제없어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아이들의 건강한 치아를 위한 완벽한 선택. Toothcare 어린이용 전동칫솔 필립스 호환모 2세트를 특별한 가격 19,000원에 만나보세요. 깨끗하고 건강한 미소를 선물하세요. 2위입니다. 어린이 창의력 쑥쑥 반값 할인 마법 매직 워터 페어리 엘프 메이트 아쿠아 젤 장난감 세트로 즐거운 수공예 놀이를 경험하세요. 해양 몰드로 나만의 작품을 만들며 상상력을 키워보세요. 1위입니다. 어린이집, 유치원, 학교, 회사 등 단체에서 위생적인 칫솔 관리를 시작하세요. 금호덴탈텍 자외선 칫솔 살균기로 칫솔을 완벽하게 살균하여 건강한 구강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36인용 대용량의 19%